좋아하는 이미지 스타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별로 마음에 들지 않으면 스킵 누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그게 삼 번이에요. 그래서 숫자키 일, 이, 삼 번 갖고 하시는 게 빨라요. 이백 개나 있으니까 밑으로 좀 더 내려보시면 얘는 브이 세븐 profile이라고 적혀 있고요. 더 밑에 보면은 브이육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해보시는 걸 이제 안내를 해드린 거예요. 여기 니지 부분인 거고 얘는 브이육이죠. 그리고 얘는 브이칠이고 또 스타일이 그다음 이제 니지가 나올 거예요.
음,
니지 나오면 똑같은 프롬프트라 하더라도 내가 프로파일을 어떤 걸 선택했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완전 달라진다라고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음,
지금 이런 식으로 갈고 여기 미드저니 버전 일 버전부터 한번 해보시면 관련된 내용은 여기에서 얘를 눌러주시면은 이제 거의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면 이렇게 미드저니 나오죠? 그래서 엔터 여기 더하기 버튼에서 여기다 붙여넣기를 하시면 여기 누르셔서 여기 필터에서 내가 라이브 부분은 여기 맨 밑에서 넘어가면 바로 나오니까 여기 화면 구성에.
네.